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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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hat do you like about this girl? I mean, there's like a lot of things. I'd probably start with.
I like the way she smiles. She got me staring for a while. Got me staring for a while. Yeah. Maybe it's our conversation. She's my favorite notification. She knows how to dress for special occasions. She got me thinking life could be better. These songs are.
안 찍고 있었어. 4시 13분.
4시 13분. 한숨도 못 자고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샌드위치를 먹어볼게요.
아침 25분.
합정동 가보겠습니다. 3주 여행.
야, 얼굴이 너무 심각해. 귀걸이 하나, 귀걸이. 그래도 15,000원짜리.
2만원? 15,000원짜리?
15,000원짜리 귀걸이.
오늘도 어김없이 던킨에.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갔다 올게요. 이륙합니다요. 아, 힘들어. 여기 짐 검사할 때 보조 배터리도 다 빼야 되고 그냥 싹 다 빼야 돼. 그냥 우산도 다 빼고 짐 다 빼고 그냥 다 빼야. 보조 배터리를 엄청 깐깐하게 보시는구만요. 듣기로는 2만 이상인가? 되면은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17년 만에 중국 땅을 밟아요. 되게 설레는데 중국을 못 나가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게이트 116.
116이 어디야?
일로.
아, 진짜 잘 돼 있다 되게. 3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지금 11시 35분? 11시 35분인데 1시 반에 다시 타야 돼요. 2시? 2시간? 2시간 남았어. 2시간 남았는데 생각보다 금방 갈 것 같아. 스타벅스 갔다 오던가 아니면 넷플릭스 보고 있던가. 일단 넷플릭스 보고 있었거든요. 뭐야? 가지고 넷플릭스를 아, 약간 그냥 이게 환승을 알리는.
환승연애.
근데 이게 다들 있는데 우리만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내가 그래서 가서 스티커 이랬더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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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스티커 달라 했더니 스티커 필요 없다는 식으로 말해가지고 그냥 제가 떼었어요.
아, 진짜 큰 소리로 no, no 막 이랬어.
갑자기 중국 여행. <laughs> 다 중국어로 돼 있어. 뭐라는 거야. 진짜 뭐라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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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소리에다가 자리가 저기 두 개 있는 자리 좋다. 근데 복도알이 너무 좋아. 보면은 이렇게 뒤에 바로 화장실이고 여기 딱 혜진이랑 이렇게 앞뒤로 앉아가는데 너무 좋은데? 다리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고 거의 비상모자 같아. 뭘 줘? 어? 왜 저래? 어.
Sticky icky like some bubblegum.
Got in trouble, who we running from? Passing joints under the sun. Fighting demons on a level one. Super soaker, that's a water gun. Fuck my feelings, had to get it done. I don't care what you say. Who are you anyway? I don't care what you.
마지막 간식으로 먹었습니다. 그 안에가 참치예요, 참치빵. 밥으로 만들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근본 맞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맞겠지, you very happy.
정말. 이거랑 그다음
미친 거 아니냐고. <laughs> 왜 이러는 거야?
히드로 거기 뒤에 봐봐. 히드로.
나도 배 안 잤는데? 나도
우리 지금 첫
여기 맞아?
몰라. 어, 나가는 길이 없어. 야, 잠깐만.
알겠어. 왜?
일로 가자. 아니, 네가 내 거 스프레이 가져갔잖아. 미친 마냥.
와, 좋구만요. 어! 집인가?
너무 이쁜데? 이런 소리?
그러게.
그치?
집인가?
그럴 수도?
아니, 아, 이 밀카 진짜 맛있잖아. 그냥 밀카를 사야 될까?
음료를
그래. 어, 햄 천지야, 완전.
버블.
저희 지금 버스 탔고요. 2층 버스.
어, 빨간 버스.
맥코이 감자칩이랑 스일 초콜릿이랑 어우 손 시려. 체리맛 컷 뭐시기 샀는데 아, 손 시려. 근데 스일 초콜릿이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이게 딱 있어서 바로.
아, 이걸 안 뭐야, 이 체리.
이거. 체리.
Oh my god.
이 콜라. 여기는 여기. 지금 브릭레인 베이글을 먹으려고 브릭레인역에서 내릴 거예요.
쌍둥이 한다고 누가 이따 알려주겠다 했어.
Interesse em ver o Static Dress, não gosto deles. Mas vou essa hora, mais ou menos.
No, it's fine. Have you ever done it on a bus?
네, 지금 브릭레인에 왔거든요. 여기 빈티지 진짜 많다, 여기. 그 빈티지 거리야.
저건가? 저거
드디어! 비둘기 개 많아. 진짜 미치겠네. 아씨, 존나 많은데? 아, 비둘기 개 많은데 어떡하지? 와! 그래서 저희 지금 한국 사람이 만났는데 샌드위치랑 salmon이 유명하다해서 저거 먹으려고 합니다. 와, <gasps> 미친 거 아니야? 여기가 salt beef.
아니, 여기도 없는.
아, 맛있겠다. 빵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그니까.
미쳤어! 영상이야. 피클이랑 머스타드. 응, 짜!
네?
짜!
그렇다니까.
어.
빵이 안 잘려. 짜. 진짜 짜. 야, 짜가지고 되게 맛있어? 근데 너무 맛있네? 진짜? 이것도. 빵이 안 나오고 고기밖에 안 나와.
What happens if I lose my way with a compass and a map I made, looking for my shadow in the dark? What happens if I look for you with a compass and my tennis shoes and find you holding someone else's heart?
아, 벌써 두 번째야. 와, 너무 예뻐. 두 마리.
우리 왜 마지막에 안 챙겼지, 장갑?
우리 왜 스위스에서 안 챙겼어? 스위스에서. 이동수단이 버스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버스는 좀 비교적으로 편하게 갈 수 있고 뭔가 사람도 많이 안 붐벼가지고 좋은 거예요. 플랫아이언 가보자. 플랫아이언 도착했어요. 스테이크 medium rare로 두 개랑 모르는데 뭐 garlic mash 그거랑 그리고 칵테일 하나랑 맥주도 시켰어요. 와, 너무 맛있겠다. 짠. 진짜 맛있어. 잘 나온다. 아, 너무 맛있어, 이거.
They're not fat. They're not famous.
맛있다.
No, they're not fat.
아, 맛있다. 소스를 찍어 먹어볼게. 아, 진짜 맛있다, 언니.
Look at you right now, okay? You look so awkward right now.
소스 이거 어때?
Huh? Ajax. Ajax. But speak like some.
That's crazy, you know?
진짜 딱 내가 추일이 많은데 그냥?
6 months.
맞아.
You know how I said, oh, I'm going there for the opportunity. He's getting paid, man.
아, 이거 소금.
So he didn't like it. His family lives in Qatar as well.
아, 후추를 뿌려야지 생각해보니까.
It will be. <laughs> Because you're in London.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Mash. 이거. Garlic mash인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돌입니다, 이거. Garlic mash 꼭 시키세요. 이거 소스도 추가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빠가 아이스크림도 먹을 건데 이제 먹으면 돼요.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Enjoy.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weekend.
Bye. 맛있지? <laughs> 맛있지? 카라멜 섞인 맛이다. 바닐라 맛이 아니야. 뭐 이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데? 여기 예쁘다. 들어가봐. 드디어 햄리스 다시 오다니. 아, 미쳤어.
어, 얘가 아닌데? 얘 막 얘도 있는데?
잠깐만. 근데 얘보다 얘가 얘잖아.
얘는 뭔데?
아, 귀여워. 미쳤나봐. 너무 귀여워. 어떡해. 세상에나. 아, 나 미쳤나봐. 너무 귀여운데? 안 나고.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아, 너무 귀여워. 너 원래. 어머, 나잖아. 어머, 내가 왜 여기 있지? 뭐, 야, 뭐가 살까 말까?
괜찮다.
리버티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리버티 거기가 크루엘라 그거잖아요. 그거 그래가지고 그거 갈 거고. 아, 크루엘라. 미쳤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네. 리버티 가고 싶어. 이 색깔 너무 이쁜데? 저거? 왼쪽에 있는 거? 너무 이쁘다. 그니까. 그럼 얼마씩 하냐?
95유로? 아니, 95파운드면 얼마지?
그럼 얼마지? 우와. 왜 이렇게 번짐이 심하지?
그러니까. 이거 안 닦았어.
응.
진짜 이런 데가 좀 되게 혼잡한 데 많이 있는데.
진짜 이쁘다.
90, 야, 90파운드면 괜찮은데?
90파운드야?
응.
얼마지?
10 얼마겠지?
괜찮다.
빨리 쇼핑한 거 티나요.
난 이거.
일단 찍어요.
1분 안에 해야 돼. 우리 1분 안에 해야 돼.
여기에 스파이가 하나 껴있다.
한국산 누구야? 한국산 지금. 스파이 누구야?
누구야?
아, 근데 여기.
저기 스케치. 아, 예쁘다. 거리 너무 예뻐. 아니, 러쉬를 갈라 했는데 그 위치가 그 위치에 없어. 없어진 것 같은 느낌. 좀 맛있긴 하지만 이거는 진짜 무조건 사야 돼. 왜냐면은 제가 박스를, 아니, 스타벅스 컵이랑 원래 인형을 모으거든요. 이는 시나몬 밀빵 해야지.
시나몬, 시나몬.
일단 먹어볼게요. 뭐겠냐?
너 스타일 아니다.
맛있어, 근데. 맛있어. 근데 약간 달달한 맛이 아닌데?
퍽퍽해? 아, 그래? 그냥 진짜 딱 시나몬이야?
건포도?
아, 안에 약간 레이즌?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 빵 자체는 부드럽고. 다음 목적지는 바로바로 포트남. 포트남의 메이슨. 여기 가서 차. 안 되는데? TWG! 아, 집 아니야, 원래.
아, 드디어 봤어요. 편의점 가고 싶지만 슈퍼 가고 싶지만 어제 밤에는 이제 이렇게만 입고 나가도 딱히 안 추웠걸랑요? 지금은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 추워. 근데 당연하지. 지금 겨울인데. 어제가 조금 유난이었던 거지.
What happens if I lose my way with a compass and a map I made, looking for my shadow in the dark? What happens if I look for you with a compass and my tennis shoes and find you holding someone else's heart?
근데 뭐 이거 하는 뭐 하고 싶은 친구가
Sleeping on your bedroom floor, I let my feelings wash ashore. You told me I'm projecting and I don't move with much direction anymore. I don't know what I'm looking for. I can't believe I care. Soon I wanna pinky swear. I'm leaving, I'll call you when I'm there.
이따 가봐.
What happens if I lose my way with a compass and a map I made, looking for my shadow In the dark. What happens if I look for you with a compass?
맛있다. 진짜 완전 미디움.
완전 맛있어.
와, 잘 구웠다 아주.
Playing Pokemon on my old 3DS. There's a title card that says you're gonna be the very best. Now I'm getting existential with my digital pets. I can't believe I care, but what a weird state of affairs. I'm leaving, I'll call you when I'm there. What happens if I lose my way with a compass and a map I made, looking for my shadow in the dark?
와, 아, 냄새 봐. <laughs> 맛있겠다.
What happens if I look for you, the compass and my tennis shoes, and find you holding someone else's heart? Do I go back to the what happens if I lose my way with a compass and a map I made, looking for my shadow in the dark? What happens if I look for you with a compass and my tennis shoes, and find you holding someone else's heart?
그니까. 맛있다.
Do I go back to the start?
저기도.